안녕하세요, 파이브라입니다. 오늘 빙엑스 거래소 가입, KYC 인증, 빗썸 거래소를 통한 입금, 선물 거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빙엑스 거래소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면 빙엑스 거래소는 선물 거래 기준 전세계 코인 거래소 중 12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점점 순위를 높여가고 있고 거래량으로 따지면 좀 더 순위가 높은데요. 거래량으로 따졌을 때는 전세계 코인 거래소 중 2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 나라에서는 유명하지 않지만 다른 나라에서는 애용하고 있는 거래소 중 하나입니다. 입금은 빗썸 거래소를 통해 진행 가능하오니 이 점 알아두세요. 선물 거래 수수료는 지정가 0.02, 시장가 0.05%를 나타내고 있지만 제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사용해서 회원가입 진행하시면 수수료 할인 가능하오니 꼭 영상 하단에 링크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가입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빙엑스 거래소 수수료 할인 및 이벤트 참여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눌러 회원가입 진행하셔야 다양한 혜택과 수수료 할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링크 눌러서 회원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링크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회원가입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로 회원가입 진행 가능합니다. 비밀번호 같은 경우는 영어 대문자, 소문자, 특수문자, 숫자를 합친 총 8글자 이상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한 뒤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로그인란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로그인란에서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핸드폰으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가입과 로그인을 완료한 뒤 이제 빙엑스 거래소를 사용하기 위해서 KYC 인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YC 인증을 진행해야 입금이 가능하오니 꼭 KYC 인증을 먼저 진행해 주세요. 영어로 언어 변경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지구본 모양 누르시면 English 있습니다. 여기 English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에 마우스 가져다 주시면 신원인증 버튼이 있습니다. Identity Verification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신원인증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신원인증 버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신원인증은 PC를 통해서 진행하는 것보다 모바일 어플을 통해서 진행하는 게 훨씬 쉽고 빠릅니다. 그러므로 신원인증은 모바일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빙엑스 모바일 어플을 실행시켜 주시고 로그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측 상단에 아이콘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 누르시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상단에 웰컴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로그인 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완료한 뒤 입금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KYC 인증을 먼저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누르시면 아래에 Verification 버튼 있습니다. 우측에 보면 Unverified라고 써있는데 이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시면 이렇게 두 가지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신분증과 셀카가 필요합니다. 두 가지를 준비한 후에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버튼 누르신 후에 상단의 국적을 사우스 코리아, 한국으로 변경해 주시고 KYC 인증을 진행할 신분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운전면허증, 신분증, 여권 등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KYC 인증을 진행할 수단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운전면허증을 이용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분증 촬영 카메라가 나오게 되는데 신분증 앞면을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촬영 후 아래 버튼 눌러주세요. 그 후에 개인 셀카 촬영란이 나오게 되는데 본인의 얼굴을 넣고 촬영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촬영이 완료가 되게 되고 하얀색이었던 배경이 주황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5분 뒤 Verification 옆쪽의 글자가 바뀐 걸 확인 가능합니다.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KYC 인증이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KYC 인증을 완료한 뒤 이제 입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아이콘에 마우스 가져다 주시면 My Asset, 나의 지갑란 있습니다. 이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누르시면 좌측에 Deposit 버튼이나 가운데 Deposit 버튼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해 주시고 컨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deposit 란에서 코인 전송할 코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트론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네트워크는 TRC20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의 트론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이 트론 주소를 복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트론 주소를 복사한 뒤 빗썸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코인 전송할 트론을 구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거래소 버튼이 있는데요. 거래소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빗썸 현물 거래란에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검색란에서 트론을 검색 후 트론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아래로 조금 내려서 트론 가격을 설정한 뒤 주문 수량을 설정하고 트론 매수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코인 전송을 진행할 트론 구매를 완료했는데요. 이제 빙엑스 거래소로 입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지갑관리 버튼이 있습니다. 이 지갑관리 버튼에 마우스 가져다 주시고 출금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누르시면 자산을 선택 가능한데요. 여기서 자산을 트론으로 검색한 뒤 트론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복사해 두었던 빙엑스 트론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거래소를 빙엑스로 설정한 뒤 그 후에 아래로 내려서 받는 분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출금 수량을 입력한 뒤 ARS 인증 요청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ARS 인증을 완료한 뒤 전화 승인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래에 체크해 주시고 출금 요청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체크해 주시고 아래로 내려서 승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금 신청이 완료되게 됐는데 잠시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빗썸 거래소에서 출금을 진행한 뒤 잠시 뒤 빙엑스 거래소 My Asset, Future, Standard Future 지갑을 확인하시면 이렇게 입금 진행한 트론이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트론을 USDT 테더코인으로 변경하여 선물 거래 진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 트론코인을 USDT 테더코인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spot 버튼이 있습니다. Spot 버튼에 마우스 가져다 주시면 Convert 버튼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신데요. 이 Convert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Convert란에 들어와서 Convert에 트론코인을 100% 눌러주시고 아래를 USDT 테더코인으로 변경 후에 Convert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다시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My Asset에 들어가시면 펀드 지갑란에 가지고 있던 트론코인이 USDT 테더코인으로 변경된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USDT 테더코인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Transfer나 옆쪽에 Transfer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Transfer란에 들어와 From에는 Fund Account, To에는 Perpetual Future Account로 선택해 주시고 USDT 테더코인으로 설정한 뒤 All을 누르시고 Transfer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다시 나의 지갑, Future, Perpetual Future를 확인하시면 USDT 테더코인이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신데요. 이 테더코인을 이용해 선물 거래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 테더코인을 이용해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파생상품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서 Perpetual Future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선물 거래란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선물 거래란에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누르시면 이렇게 코인 종류가 나오게 되고 코인 이름 뒤쪽에 USDT라고 붙어있는 코인 같은 경우 전부 거래가 가능합니다. 저는 비트코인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시장 가격, 펀딩비, 당일 고점, 당일 저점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호가창이 있는 걸 확인 가능하고 상단에 Cross Margin을 누르시면 교차 거래를 할 것인지 격리 거래를 할 것인지 정할 수 있고 우측에 레버리지를 누르시면 레버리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레버리지는 long과 short으로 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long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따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아래 Limit, Market을 누르시면 지정가 거래나 시장가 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아래 그래프로 올리시면 투자금 선택이 가능하고 한 칸당 약 25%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아래 Open Long은 올라가는 걸 맞추는 거고 Open Short은 내려가는 걸 맞추는 겁니다. 포지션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ross margin, 레버리지를 30배로 설정하고 마켓, 그래프를 끝까지 올라온 후 금액을 설정한 뒤 Open Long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해 주시고 Confirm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래에 나의 포지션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비트코인, cross margin, 레버리지, long 포지션, 그 외에 증거금 같은 경우도 나오게 되고 청산 라인도 나오게 됩니다. 우측 끝쪽에 Cross All을 통해서 모든 포지션 정리도 가능하게 됩니다. 선물 거래를 완료하셨다면 이제 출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아이콘 마우스 가져다 주시면 My Asset 버튼 있습니다. My Asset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선물 거래를 진행할 때 사용하신 USDT 테더 코인이 남아있을 텐데요. 이 테더 코인을 Convert 버튼을 통해서 TRX 코인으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Spot에 마우스 가져다 주시면 Convert 버튼이 있습니다. Convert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Convert 란에 들어와 상단의 USDT 테더 코인을 하단의 TRX 코인으로 변경해 줍니다. 혹시 코인 수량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아래 Perpetual Future Account라고 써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눌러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Convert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해 주시고 Transfer Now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다시 지갑란으로 들어오게 되면 펀드 지갑란에 TRX 코인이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트론 코인을 빗썸 거래소로 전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갑란에 Withdraw 버튼 두 개 있는데요. 둘 중 하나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코인 종류를 트론 코인으로 변경해 주시고 네트워크를 TRC20으로 선택해 주신 후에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지갑 주소는 빗썸 거래소에 있기 때문에 빗썸 거래소로 접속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빗썸 거래소로 들어온 뒤 가상자산 입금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트론 코인을 선택 후 트론 코인 주소를 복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한 트론 코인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 버튼을 눌러서 Fund Account에 있는 트론을 선택해 주신 후 All 버튼을 누르시고 Withdraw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체크해 주신 후에 Confirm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을 빗썸 거래소를 선택한 뒤 영문명 성, 그 다음 영문명 이름을 작성해 주시고 Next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펀드 패스워드를 등록하지 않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그 다음 Account and Security 버튼 누르시면 펀드 패스워드 등록하는 란이 있습니다. 여기서 펀드 패스워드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펀드 패스워드를 입력한 후에 Send 버튼을 통해서 인증번호를 전송한 뒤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인증번호를 입력한 뒤 OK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OK 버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Others 누르시고 컴플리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출금 신청을 완료하게 되었는데요. 잠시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이렇게 빗썸 거래소의 입금이 완료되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빙엑스 거래소 선물 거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선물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가입, 인증, 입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선물 거래를 마친 후에 출금하는 방법까지 보았습니다. 요새 상승장이 시작되었는데요. 다들 많은 수익 보시고 돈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브라인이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빙엑스 거래소 수수료 할인 및 이벤트 참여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이용해 꼭 회원가입 진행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파이브라인이었습니다.